그러면 선배님의 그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국 1기 천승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러면 첫 번째 질문으로 태국에서 일하신다고 했는데 일하러 온다면 후배들한테 이것만큼은 꼭 알아야 한다는 포인트가 있을까요? 태국에서 일을 한다고 라 하면 일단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태국에 약간 끌랭짜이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회사에서 보고할 때도 되게 피드백 좋고 계약을 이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라고 되게 높은 잠재력을 가진 고객이라고 판단을 했는데 나중에 까보면 연락 도 없고. 그 사람의 의중을 파악하기 힘든 거죠. 왜냐면 하그 사람이 정확하게 얘기를 안해 주니. 까 아... 그런 게 조금 있습니다. 끌랭짜이. 그래서 상대방의 의중을 정확하게 파악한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왜냐면 여기는... 직장에서 현지인들과 일하면서 문화적인 차이로 발생한 에피소드가 있으실까요? 문화적인 차이. 옛날에 서구 열상의 서구 식민지를 지배를 받아본 적이 한 번도 없나봐요 음. 그래서 오히려 국민들이 자부심이 되게 셉니다. 음. 그런데 이제 내가 그런 사람들이랑 같이 일을 하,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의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 같은 게 생길 수 있죠. 왜냐하면 나는 왕관리자로 들어가서 그 사람들을 음. 이제 컨트롤하고 이렇게 관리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뭐 일을 하다가 부딪힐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부딪혔을 때 주의해야 될게 뭐 다른 사람들 다 있는들 앞에서 뭐 창피를 줬다던가 그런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이랑 관계가 완전히 틀어져서 앞으로 일을 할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되게 일을 하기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sekarang uh, semakin bagus berkembang. Jadi uh, di berbagai bidang juga Indonesia sudah mulai uh, bisa bersaing di pasar. Uh, pertama karena saya bekerja pernah bekerja di perusahaan Korea, jadi pasti uh, perlu pakai bahasa Korea. Jadi, uh, tapi kalau misalnya ada Beberapa kalimat atau kata yang susah, kita bisa pakai bahasa Inggris atau bahasa Indonesia. Jadi, bisa pakai semua komunikasinya jadi uh, Sebenarnya, ada banyak hal yang menyenangkan, tapi mungkin salah satunya beda, sedikit beda cara kerja. Kalau orang Korea, mungkin uh, cepat ya, paling -pali ketika bekerja jadi uh, orang Indonesia mungkin sedikit tidak terlalu cepat jadi itu mungkin yang menyenangkannya jadi ketika bekerja saya terbawa harus cepat cepat A beat to the we The chemicals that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현재 근무에 가장 필요한 영역, 능력? 중요한 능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아 이야기한 것지첫 번째는 내가 하는 일에 즐거을 가질 수 있는 그걸 내가 맞든지그 일을 찾아가든지 보람이 있그 일을 가 찾아야 돼요. 그게 굉장히 상당히 중요해요. 그 여기가 내 자리 잡는다는 말이죠아 그런 개념이죠 마지막에로 지각이 된 저희 연습생들을 위해 응원 한마디 만들어주 그러니까 많이 보고 많이 치험 그렇게 해서 1년 후에는 각자 주어진 곳에서 무식해 도전해가지고 분명히 아름다운 그림이 있는건 아니야 밤낮이 응? 있어요 응? 그러니까 밤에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어려울 때는 아무 생각하지 말고 후, 그냥 묵묵히 일을 해 그러니까 밤에 걱정하는 사람은 부인일이. 그게 밤에는 잠이 안 오면 치을 봐. 어려울 때 고민하지 마. 응? 고민해봐야 행동을. 그게 낮에 행동을. 응?